하나님 <clears throat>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2절까지 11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11절까지 봤습니다. 11절까지. 제목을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을 안 믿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고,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기 때문에 그렇고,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이미 받았다. 이 세상 임금은 마귀, 사단, 악령, 귀신을 두고 하는 얘기지요. 그래서 마귀, 사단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이미 받았다. 그래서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정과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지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참된 응답과 증거가 함께하는 귀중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coughs> 죄송합니다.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coughs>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coughs>